어제 또 큰 뉴스가 터졌죠. 음, 부승찬 의원이 대정부 질문에서 조희대 어, 대법원장에게 부적절한 만남이 있었다. 뭐 이런 어, 의혹을 제기를 했었죠. 어, 내용을 좀 들여다보면 한덕수 전 총리와 만나서 뭔가의 거래가 있는 것 아닌가라는 의혹을 제시했는데 그야말로 의혹입니다. 근데 이 의혹으로 뭐 지금 돌아가는 분위기를 보니까 뭐 사퇴해라, 자진 사퇴해라, 아니면 무슨 뭐 어, 반성해야 된다, 뭐 이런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는데 이 상황이 이 상황이 지금 맞는 거라고 생각하세요? 어떻게 보십니까?
말 같지도 않은 얘기들을 하고 있는 거죠.
아, 말 같지도 않은 얘기다.
근데 지금 한두 번이 아니기 때문에 저희가 많이 많이 면역이 됐는데, 아니 이게 지난 오월에 그 열린공감티비라고 하는 이른바 삼류 인터넷 방송, 뭐 유튜브 방송에서 예, 제기를 했던 그런 의혹이에요.
네. 네. 유튜브죠. 예.
근데 그걸 이제와 끄집어내가지고 사실 뭐 당사자들 녹취가 있는 것도 아니고 전원의 전원을 지금 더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거든요.
음.
근데 민주당이 이 패턴이 있습니다.
네네.
뭐 열린공감티비다, 뭐 김어준 뉴스다, 뭐 그런 식으로 아무 말 대잔치, 뭐 제보를 받았다라고 얘기를 하고, 그러면은 민주당 의원들이 쪼르르 가져와가지고 국회에서 뭐 국정감사 같은 거 할 때 이제 정부 관계자들 데리고 물어보잖아요.
음.
막 물어봐요.
네.
이런 지금 녹취록이 발견됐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제 그러면은 이 정부 관계자들이 막 화들짝 놀라는 척하면서 말도 안 되는 그런 일들이 벌어진 거 아닙니까? 이제 그러면서 뉴스적으로 확대 재생산을 또 막 시켜요.
음.
그러면 이제 엠비씨가 또 막 봤죠? 마치 사실인 것처럼. 그냥 민주당의 주장인데 그런 식으로 확대 재생산을 해서 뉴스 만들고 개딸들이 좌표 찍어서 공격하고, 지금 그런 식으로 첼리스트 의혹 제기부터 무슨 뭐 블랙 요원이 있다라고 하든지 뭐 그런 얘기들 계속 지금 가짜뉴스 만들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음. 음.
그 연장선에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아니 당장 뭐 직위원 판사가 뭐 룸살롱을 갔다 이제 그런 얘기까지 하던데, 그것도 지금 그 사진 한 장 말고는 아무런 증거가 없어요. 그 사진 한 장조차도 그냥 너무도 다소곳하게 그냥 세 사람이 찍은 그 사진 한 장이 전부예요.
음.
그래놓고 막 사법부에 지금 막 닥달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laughs> 뭐 윤리감사를 빨리 하라고. 이런 민주당의 막장 정치를 하고 있다라고 하는 게 이제 국민들께서 많이 면역이 되셨을 것 같고 가당치도 않다라고 생각을 하셨겠지만 조희대 대법원장께서 워낙 말들이 많이 나오니까 자가 발전을 하니까 또 수습 차원에서 어제 간명하게 좀 입장을 낸 것으로 보입니다.
음. 네네. 근데 이거 민주당 입장에서는 계속 의혹, 그러니까 이거 좀 자세히 들여다보면 그 의혹인데 그 사법부의 독립이 보장되어 있는 우리나라에 너무 흔드는 것은 아닌가라는 생각도 좀 하게 만들긴 하거든요.
네. 네.
이거 여기에 대해서 어떻게 민주당의 입장입니까?
네. 일단 사법부 독립 보장되어야죠.
네네네.
그런데 사법부가 성역입니까?
성역은 아니죠.
아니죠.
예.
예. 그러니까 의혹, 의혹이 있으면은 우리가 규명을 해야 될 필요성이 있는데, 일단 삼권 분립 취지에서 봤을 때 사법부의 수장이기 때문에 상당히 조심하고 신중해야 됩니다.
종교도 아니고요. 예. 네.
예, 안 그러다 역풍 맞을 수가 있어요.
네네.
그런데 이러한 논리들이 십이월 삼일 이후로 깨졌습니다.
그러니까 십이월 삼일 날 계엄이 일어났잖아요.
네.
우리가 몇 개월 전에 뭐라고 말했어요?
아, 의혹이 있었죠.
야, 너희들 계엄하려고 하지? 야, 계엄하면 너희들 혼난다.
음.
우리 다 보고 있다.
음.
누구한테 그랬어? 김민석 당시 야당 의원이 김용현 그 당시 국방부장한테 말했어. 그랬더니 김용현이 뭐라 그랬어? 눈 부릅뜨고 요즘 세상에 무슨 계엄입니까? 했어 안 했어? 그러면서 막 비읍시옷도 얘기하고 했죠.
뭐 그렇긴 했죠. 이게 무슨, 무슨 개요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예. 네.
막 이런 얘기 했죠.
그랬단 말이야.
예, 맞아요. 그렇긴 했어요.
그때 국민의힘 우리 건너편에서 뭐 했어? 저것들 저것들 첼로 리 뭐 청담동 얘기하면서 그랬단 말이에요.
네.
근데 계엄 일어났잖아요.
음.
거기에 대해서 그러면 사과했어요? 안 했잖아요. 그리고 두 번째, 한덕수 고위직 공무원 몇 년 동안 공무원하고 국민의힘에서 대선 후보까지 될 뻔한 사람 어쨌어요?
음.
계엄 알았냐 몰랐냐? 계엄 선포문 자기는 왜 자기 양복 뒷주머니에 있는지도 몰랐다는 거 아니에요. 그렇게 눈 부릅뜨고 그 사람도 국민들 앞에서 국회와 헌법재판소 가서 거짓말 했잖아요.
음.
근데 어떻게 됐어요? 그때 그 거짓말할 때 우리가 거짓말 못 믿는다 하니까 국내에 뭐라 그랬어요? 너희들은 왜 한덕수 못 믿냐? 저분이 얼마나 좋은 사람인데 했는데 씨씨티비에 딱 걸렸잖아요.
음.
거기에 대해서 국민의힘 왜 얘기 안 하는 거예요? 잘못했다고. 한덕수 나쁜 놈이라고 최소한 얘기는 해야지. 근데 또 이제 와서 우리가 의혹 제기하니까 뭐? 뭐, 뭐 청담동 첼리스트? 청담 그만해야지 이제.
이 정도 의혹 제기는 민주당에서 할 수 있다라고 보시는 거죠?
예. 그런 거죠.
이게
그래서 제가 마지막
아니, 좀 적당해야지. 백 번 찔러서
음.
한마디만 좀 드리면,
지금 한 번 들어가는 거를.
네네. 마지막 한마디 듣겠습니다. 네.
자, 의심하는 자는 좀 더 객관적인 증거를 제출해야 될 의무가 있는 거예요.
음, 아, 그렇죠.
의심하는 자.
예, 맞아요.
그리고 의심받는 자도 이미 조희대 대법원장도 지난 대선에 개입했다는 국민적인 신뢰를 잃어버렸기 때문에 이분도 본인의 결백을 입증하려는 노력을 해야 될 필요가 있다.
네네네. 네네. 네네.
다시 말하면 의심하는 자도 노력해야 되고 의심을 받는 자도 노력해야 된다라는 것이지, 사법부 독립으로 흔들지 말라라는 것은 이미 십이 삼 불법 계엄 이후 끝났다.
네. 근데 의혹 제기에서 그냥 끝났고 그 뒤에 나오는 말들이 사실 없잖아요. 지금 분위기에선.
그러니까 이제 제가 문제를 삼는 건 이런 거예요.
네.
민주당은 십이월 삼일 계엄이 없었으면 어떻게 할 뻔했어. 이게 보니까 <laughs> 모든 걸 그걸로 지금 다 얘기하고 계시는데,
야당이었죠, 그냥. 네.
그거 맞췄다 이거죠.
네,
예, 예,
예, 예.
야당이죠.
그런데 이제 문제는 어쨌든 지금 상황을 보면은 이게 웩더독, 제가 오늘 최고위 모두 발언에서도 얘기를 했는데 이게 꼬리가 개를 흔드는 모양이에요.
예.
그러니까 결국은 만약에 사법부의 수장인 대법원장에 대한 얘기를 하려면 적어도 객관적인 뭔가의 자료를 제출하고 그거에 대해서 자신 있게 얘기를 해야지.
음. 뭐 예를 들어 증거 같은 거를 예.
아니 그러니까 유튜브 지금 그 거기에 나와 있는 게 사실은 에이아이래요. 지금 에이아이 영상이라고 돼 있더라고요. 그 녹취의 내용이.
음. 아, 그래요?
예, 그러니까 실제로 누가
음.
아.
어떻게 언제 작성됐는지 정도는 얘기를 해줘야 상대방이 반박을 하지. 반박을 할 수가 없어요. 지금 이런 식으로 하게 되면 여기 있는 사람 다 강간범 되고 이재명 대통령도 강간범 돼요.
음.
다 만들 수 있어.
음.
그런 식으로 얘기하면.
음.
그러니까 이런 말도 안 되는 공작을 하는 것 자체가 잘못이고, 이것을 하는 데 있어 기본적인 건 우리의 사법부를 존중하라고 하는 것은 사법부가 성역이어서 그런 게 아니에요. 자꾸 무슨 얘기만 하면 성역이고 검찰도 무슨 성역이라고 얘기하는데 성역이어서 그러는 게 아니야. 사법부를 존중해야 국가 질서가 유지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네.
이 국가 질서를 존중한다라고 하는 것은 국회도 당연히 해줘야 되는 거예요. 그럼 국회가 그런 존중하는 마인드가 없이 이런 짓을 벌이고 있기 때문에 문제가 되는 거예요. 이거에 대한 반성을 꼭 해야 돼요, 민주당.
음. 그 민주당은 어떻게 이거 받아들이는 거예요? 나중에 지금 이거 뭐 수사로 가려주고 뭐 그런 문제는 아닌 것 같긴 하거든요.
근데 우리 김정철 최고위원님이 하신 말씀 하나도 틀린 게 없습니다.
네.
예.
아 정말 또 개혁신당에 이런 또 좋은 분이 있다는 걸 오늘 알았네.
역시 서울시장
합리적이죠.
합리적이네.
출마를 또.
예.
그런데 정치는 이렇게 합리적인 사람이 하는 게 아니에요.
음. 어, 어, 뭐, 뭐.
<laughs> 아니, 아니.
항상 의심해야 돼. 항상 의심해야 돼.
아, 그건 맞아요.
네, 자 봐.
예, 맞아요, 맞아요.
그러면 이 얘기 또 해볼까요? 우리가 이화영 전 경기도 평화부지사 참 수원지검 일삼일삼오 연어술 파티 있었다고 말했죠.
음.
그런데 그때 우리가 그 증거를 제시하기 위해서 출정 기록 내놓으라고 했죠.
검사가 술 주고 막 이런 거, 예.
네, 근데 그때 수원구치소 우리가 야당이니까 수원구치소에서 그 출정 기록 줬습니까? 안 줬다고요.
음.
그러니까 증거를 제시하지 못하는 거예요. 야당이 우리가 야당이었기 때문에. 그런데 결국 지금 이번에 감사해 보니까 연어 술 파티가 있었다는 거 아닙니까?
음.
그리고 당시에도 그 현, 현장에 있던 교도관이 검사들한테 이러면 안 된다라고 제지해달라고 했다잖아요. 근데 무시했다잖아요. 그거 정권 바뀌니까 드러나잖아요.
음.
그때 우리 얼마나 조롱했냐고요. 그때 막 김성태가 나와가지고 아 어떻게 그런 일이 가능합니까? 불가능합니다. 막 그리고 창문이 크네 작네 그랬다고요. 아시죠 그거?
아니 그러니까 그런데 음, 얘기.
자 그러면 그런 것 그러니까 이게 말씀하셨던 것처럼 제보가 그야말로 헛소리로 드러날 때도 있는 것이고 진실이 될 수도 있는 겁니다.
네.
그런데 국회의원이 면책특권을 뒤에 숨는다고 하는데 국회의원이 그런 일을 하는 거예요. 국회의원이 면책특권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본인 나름대로 이것을 제보를 하는 거고 만약에 그게 헛소리다, 거짓이었다, 본인도 속았다라고 하면 그 사람이 정치적으로 책임을 지는 것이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제, 자, 그 법, 아니 정치적으로 책임만 지고 싶어도 야당에서 물어뜯고 난리 납니다.
정치적으로만 책임져서는 안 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법적 책임 져야 되면 져야 되는데 마지막 하나 더 하면, 예,
아니 요즘에 언론에다가는 뭐 그렇게 허위 사실 나오고 그러면 엄청나게 세게 이제 어 징벌적인 뭐
음.
아니,
배상하라 뭐 이런 거.
아 그건 언론의 문제인 거고.
아니
네네.
예, 이거 근데 자 제보 있잖아, 제보.
김의겸 의원은 책임을 지기는커녕 지금 새만금 청장으로 갔잖아요.
음.
무슨 책임을 졌습니까?
제보도 제보도 <clears throat> 아니 당연히 모든 게 딱딱딱딱 육하원칙에 떨어지면 왜 제보를 합니까? 그냥 검찰 경찰에 가가지고 신고를 하지.
음.
그래서 이 부분은 상당히 리스크함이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네 맞아요.
굉장한 리스크입니다. 예.
리스크가 있고 저 저희도 청담동 리스크 저희도 속았는데 엄청 타격 컸습니다.
그거 아시네요. 예.
지금 지금 박, 박민영 대변인 지금 막 보기만 하면 무조건 청담동부터 얘기하잖아요.
음.
청담동 가보지도 않았으면서.
아니 새만금 청장으로 지금 영전을 하셨지 않습니까? 페널티를 받기는커녕.
그래서 잘못됐어. 그건 진짜 잘못된 거예요.
어, 동작구로 안 가시고요?
예.
<laughs> 네,
어, 동작구로 안 가셨군요.
예,
새만금 청장
예, 예.
잘못됐어.
가셨어요.
네.
그건 제가 인정합니다.
음.
그래서 이번에도 하여튼 잘못됐다고 하면은 뭐 저라도 빰 한 대 맞겠습니다.
아 근데 이제 연어 술 파티 관련된
아, 뺨 한 대 가지고 돼요?
아, 민, 민주당 인증 패널 하기 힘들다.
잠깐만.
<laughs>
연어 술 파티 관련돼서는
네, 네,
네.
말씀하신 것처럼 만약에 그런 일이 있었을 수도 있겠죠.
네.
근데 우리가 잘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이게 본질이 뭐냐. 그럼 거기에 만약에 술을 먹었어. 만약에. 그래서 뭐 외부에서 시켜가지고 반입해서 먹었다고 칩시다. 그러면 이것이 검찰이 어떤 문제가 있다는 정도는 될 수 있지만 그게 이화영 부지사가 무죄가 되는 건 아니거든요.
네네.
수사가 잘못된 건 아니에요.
음.
이미 일 심과 이 심에서 징역 칠 년 팔 개월을 맞았고 이제 사실심은 끝났습니다. 이제 대법원의 상고심만 남아있는 거고 상고심은 법리적 판단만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사실관계는 바뀌지 않는다는 얘기입니다.
네.
사실관계가 바뀌지 않는다는 건 뭐예요? 이 사람이 대북 송금을 했, 관련된 거기에 관련을 했고 돈을 받았고 뭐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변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걸 법리적으로 어떻게 구성할지에 대한 문제만 남은 거죠.
음.
그러면 그거에 대한 잘못과 그거에 대한 사과를 하지 않으면서 이거를 연어와 뭐 술 이런 걸로 자꾸 연어 이런 걸로 자꾸 이 흔든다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민주당의 어떤 전략이 본질은 놔두고 본질은 왜곡을 하는 거죠. 이 옆에 있는 걸로. 이게 가장 큰 문제라는 거예요.
근데 민주당이 이런 전략 잘 짜는 것 같아요.
그러면 제가 거기는 아니 전략이라 아니라 이것은 확실히 팩트를 좀 짚고 가야 됩니다. 술 마셨다고 하는 것을 지금 우리가 검찰의 단순한 일탈로 지금 보고 있는 게 아니라 술 마시는 과정 속에서 회유와 압박이 있었다는 것을 얘기하려는 거예요.
음.
말씀하셨던 것처럼 그게 본질인 거예요. 자, 김성태 해외에 있을 때 이재명 일면식도 없다 그랬어요. 처음 한국 입국해가지고도. 그런데 지금 와서 뭐라고 합니까? 본인의 배우자들, 본인의 치, 절친과 같은 그 배상현 씨의 다 배우자들 다 신용 불량자 되고 자녀들까지 불량자 되고 이렇게 압박을 해버리니까 했다고 회유 압박이 있었다는 게 그게 본질이다.
알겠습니다. 자, 자, 이거는 오늘 주제와는 약간 벗어난 이야기라 다시
예,
아, 예, 다시
본질로, 아까 본질 얘기하셨는데
예,
넘어가시죠.
다시 본질로 좀 돌아올게요.
예, 예,
네, 본질로 가시죠.
본질은 과연 사법부의 수장을 흔드는 게 맞느냐라는 이야기를 좀 해보고 싶었는데 그 지금 이거 어떻게 밝혀지게 할 건지가 궁금해요.
음,
왜냐하면 지금 계속 의혹을 제기를 하는 상황이고 그 의혹에 대해서 아까, 아까 말씀하셨던 육하원칙을 얘기하셨는데 그 육하원칙 중에 제가 봤을 때 한 세 개, 네 개 정도만 충족되거든요. 나머지 세 개를 민주당이 직접 밝혀야 되는데 사실 이거 어떻게 밝혀요?
음,
뭐 수사할 거예요? 아니면 뭐 뭐 그 정청래 대표가 얘기했잖아요.
음.
스스로 답하라라고 얘기했는데 답했잖아요. 그 여기서 일단락 되는 건지 아니면 또 국감으로 넘어갈 건지 좀 거기에 대해서 좀 궁금하거든요.
음.
아니 민주당이 얼마나 궁색하냐면은 어제 그래서 그 민주당 수석 대변인 박수현 수석 대변인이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아니 그 뭐 비상계엄 이럴 때는 한묵하고 있다가 자기 일 되니까 이렇게 갑작스럽게 입장을 밝히는 것 자체도 부적절한 거 아니냐. 아니 자기네들이 의혹 제기를 했으면서 그런 개인적인 의혹 제기에 대해서 대법원장이 반박을 한 것도 부적절하다라고 얘기를 해요.
음.
그냥 답정너식으로 대법원장을 끌어내리고 싶어서 아무 말 대잔치를 지금 벌이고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의혹 제기를 하더라도 합당한 근거가 있어야 되고 주장하는 측에서 입증을 해야 되는 거예요.
음.
그런데 민주당이 어떤 식으로 하냐면 얼렁뚱땅 사진 한 장 던져놓고 사법부가 입증하세요. 뭐 그래 버린단 말입니다.
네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굉장히 부적절하다라고 하는 것이고 이런 식이면 정치가 대단히 저질스러워질 수밖에 없어요. 이를테면은 이재명 대통령도 과거에 그 소년공이 아니라 소년원 갔다 온 거 아니냐라고 하는 의혹 제기가 유튜브에 있었습니다.
이 사람아, 그게 그거 그 사람.
근데 예. 아 근데 이거는 저희 입장에서 할 말이 많은 것이 당시 가세연이 얘기를 해서 저희가 얘기를 한 게 아니라 그러니까 제가 민주당이랑 지금 비례성에 맞춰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근데 그때 소년범이라고 하는 것은 그 수사 기록이 그러니까 그 범죄 기록이 남지가 않아요.
아, 참.
전과 기록이 안 남고 수사 기록만 남거든요. 근데 수사 기록은 당사자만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민주당을 압박을 그 유튜브 쪽에서 이제 하니까 민주당이 화가 나가지고 수사 기록 까보겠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결과적으로 안 깠습니다.
음.
이재명 대통령이 스스로 입증을 해야 될, 해야 될 자료를 제공을 안 했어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가기 시작하면은 성역이 없다라고 했으면은 대통령도 성역 아니에요. 그럼 끝도 없이 지금 의혹 제기를 할 수가 있고 그런 식이면
아, 그럼요. 그럼 제가 하나 여쭤볼게요.
음.
예, 이 우리나라의 권력 구조가 어떻게 유지가 될 수 있겠습니까?
만약에 만약에 이게 일 단계, 이 단계로 음. 나눠질 수 있거든요. 일단 저는 그 만남의 멤버들, 자, 조희대, 윤석열의 사법연수원 동기, 친구, 한덕수, 윤석열의 부하, 그다음에 정상명, 윤석열의 멘토.
음. 대법관. <clears throat> 네. 네네. 국무총리를 부활하고 하는
그
아 근데 그
거죠.
부하지, 그 부하지.
만났다고 하는 것 자체가 카더라잖아요.
거짓말하고 말이야.
근데 <laughs>
그리고 자, 아니 그러니까 그다음에 그다음에 김충식, 이 사람이 핵심인 거야.
네네.
아니 나머지는 그래도 고위 관료에 뭐 법조인에 뭐 주례도 보고 뭐야 이 사람은? 어? 그 꽃으로 거꾸로 지금 많이 입고 나와가지고 말이야. 그런데 그러면 이게 만약에 사실이면 어떨 거예요? 그 부적절한 건 맞아요?
사실이면 부적절한 거죠.
사실이라면? 아니 난 그 국민의힘에게 물어보고 싶어.
네,
예, 예.
부적절해요?
근데 사실이어도 네.
왜냐면 나중에 사실 드러나도 부적절하지 않다고 우길 수가 있거든.
음. 어, 근데 제가 이거는 좀 나눠서 말씀. 민주당의 지금 주장이 버전이 두 개가 있어요. 하나는 그 대법원장 취임 직후에 한덕수 전 총리를 위시한 사람들을 만났다는 버전이 <laughs> 하나가 있고 다른 하나는 대, 윤 대통령 파면 직후에 만났다라고 하는
네.
파면 직후.
버전이 하나 있어요.
어, 파면 직후.
근데 아니 임명 직후에 만나가지고 무슨 이재명 잘 처리하고 오겠다 그런 얘기를 했다라고 하는 것은 백 번 천 번 양보해서 식사 자리가 있었다라고 하는 정도가 입증된다라고 하더라도 식사 자리 갖는 게 뭐가 그렇게 문제냐. 근데 지금 민주당 그러니까 말을 슬쩍 좀 바꿔가지고 탄핵 직후에 만났다는 거예요.
음.
탄핵 직후에 그 총, 그 대선 출마를 뭐 고려를 하고 있는 시점에서 한덕수 전 총리를 만났다고 하면은 그거는 부적절하다라고 할 수 있죠. 근데 지금 그 사실관계 자체가 드러난 게 아무것도 없지 않습니까?
맞아요, 맞아요. 아니, 그냥 그러니까 그래서 물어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만났, 일단 입증을 만났다라는 것도 입증을 해야 되고 만나서 대선 관련해서 얘기를 하면서 뭐
어. 어.
네.
이재명 전 대통령, 아, 이재명 대통령 파기환송심에 대해서 구체적인 얘기가 있었다라고 하는 그 두 가지 추가적인 입증이 있어야 돼요. 그런데 지금 만남 자체도 입증을 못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런 상황에서 대법원장 사퇴까지 요구하는 것은 선을 한참 넘었다라고 저희가 말씀드리는 거죠.
설 넘었다. 네네네.
네.
그리고 어쨌든 이 내용이 이재명 사건은 본인이 처리한다 만약에 얘기했다고 쳐요. 그럼 막 부적절하다는 생각을 가질 수 있죠. 근데 자기가 대법원장이니까 본인이 처리하는 게 맞잖아요.
내가 알아서 처리. <laughs> 아니, 그러니까
원칙적으로는 맞죠.
맞잖아요, 본인.
<laughs>
저도 그 단어의 워딩을 좀 생각하면 제가 알아서 할게는 신경 쓰지 마라.
예. 제 사건 제가
내가 알아서
어, 내가 알아서 할게.
처리하겠습니다.
할게.
어, 제
그건
이것도 있고
사건이니까.
그런데 예.
야, 이거 다 한통속들이네 이것들 지금.
제가 <laughs> 아니야, 그게 아니라 두 번째 거, 두 번째 거.
야, 이것도 지금 나 지금 앉혀놓고 지금 이것들 참나.
아니야, 두 번째 거 들어보세요. 두 번째 거, 아, 제가 제가 알아서 하겠습니다. 아, 하이, 제가 알아서 뭐 약간 아자, 자,
어, 잘하는데?
잘 하겠습니다.
아, 좋아.
<laughs>
더 저러시고 약간 이런 느낌도 있을 수 있고. 아, 그러니까 이거 일본 말이 좀 잘 살 것
예, 예,
그렇죠.
같아가지고 일본어 좀 해봤고 그 둘 중에 민주당은 후자일 거고 만약에 이게 사실로 밝혀져도 국민의힘은 전자가 맞을 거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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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네.
아니겠습니까? 근데 이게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결국에 내란 전담 재판부와 좀 어, 엮여지는 것 같다라는 생각 좀 들거든요. 거기에 공을 쏘아 올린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서.
근데 일단 우리 이제 법, 법조인도 계시지만 요 문제는 뭐냐, 일단 이 판사들은요 기본적으로 검사들하고 좀 다른 성향을 가지고 있는데 어, 제가 아는 모 판사가 어떤 말을 했냐면 검사들은 점심에 약속이 많은 것이 장점이고 판사는 점심에 약속이 많은 게 흠결이라 그랬어요.
네.
그건 무슨 말이냐?
음.
판사는 판결을 내야 되기 때문에 사회적인 만남 네트워크도 상당히 절제해서 만나야 되는데 <laughs> 그런 차원에서 봤을 때 대법원장이라는 사람이 사실 어, 윤석열 전 대통령과 관련 지인들을 그 시기에 만났다는 것 자체만으로도 신뢰성에 문제가 생긴다라는 것을 먼저 말하고 싶고, 그다음 질문이 뭐였죠?
음. 네. <laughs> 내란 재판.
근데 아직 안 만났 만났다고 한 적이
만났다는 것도 인정 안,
그러니까
없는데
만난 적 없다 그랬어요.
만났다고 한다면
만약에 만약에
우리가
if
그러니까
아예 가정법으로 의혹
가정을 하면 안 된다.
이게 너무 다
가정법
제기를 하면 안
의혹 제기니까
예.
되죠.
지금
그럼 뭐 아무 말도 하지
예.
분위기가.
마.
<laughs> 아 근데 지금 속보가 떴는데
아무 말도 하지 마. 그냥 말하지 마. 어.
네. 뭐예요?
어, 어 김건희 특검이 지금 국민의힘 당사 압수수색을 또 어, 시도하고 있다고 합니다.
응.
당원 명부 확보 재시도하고 있다고 그러고 지금 송언석 어, 원내대표가 의원들 좀 모여달라
예? 네.
네.
아 진짜요?
라고 지금 어, 네, 속보로 지금 떠 있네요.
속보로 떴어 진짜? 어.
제시도 하고 있네요.
어, 당원 명부 확보 재시도 하면은 박민영 대변인 지금 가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아마
왜요?
아,
음.
<laughs> 어,
왜요?
아, 저 인증
가서 뭐 하게?
저는 이제 저희 당의 입장을 잘 지금 대변을 해드려야죠.
패널이니까.
그러니까
그러지.
아,
이게 권성동 의원에 대한 영장이 기각이 됐으면 이렇게 공세적으로 못했을 건데 영장이 사실 발부가 됐잖아요.
네,
그런데 제가 봤을 때는 이 영장 심사 제도 자체가 저희가 공, 거기에 대해서 존중은 하지만 판사 개인 재량이 굉장히 크거든요. 그런데 민주당이 이런 식으로 사법부를 압박하기 시작하면은 사법부 입장에서도 이런 식으로 조금 정치권의 입김의 영향을 안 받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네,
제가 봤을 때 이 권성동 의원 사례 자체는 다툼의 여지가 있어요.
네.
왜냐면은 이 증거라고 하는 것 자체가 통일교 공여자 측에서 일방적으로 제공을 한 것들이거든요. 무슨 뭐 메모에 큰 거 한 장 기록을 했다, 무슨 뭐 동석자에게 문자를 했다. 결과적으로 그 증거만 있는 것이지 실질적으로 현찰이 오갔다라고 하는 직접적인 증거, 그 현찰이 어떻게 쓰였다라고 하는 그 증거도 전혀 입증을 못했거든요. 그런데 구속영장이 발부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거기 한 발 더 나가서 당사까지 지금 들어오겠다라고 또 얘기를 하고 있는 거잖아요.
힘이 실린 거죠. 네, 네네.
그러니까 이게 지금 민주당이 힘이 강하다라고 해서 이런 식으로 힘자랑을 하고 야당을 이런 식으로 폭압적으로 압박을 하게 되면 또 그 반작용도 분명히 수반이 되는 거거든요. 사실 이런 것들이 민주당이 무슨 국민의힘이 뭐 장외투쟁한다, 극단화된다라고 하지만 이런 것들 때문에 사실 이 보수 진영의 분노가 또 응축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좀 종합적으로 봐야 하고 민주당이 반드시 머지않아서 역풍을 맞게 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음.
아니 이 문제는 우리 우리 최 최고위원님께서 한번 아니 권성동 의원 지금 이거 제, 죄를 지은 것 같아요, 안 지은 것 같아요?
근데 네. 아 이게 뇌물죄는 기본적으로 공여자의 진술로 하는 거예요. 그리고 객관적으로 누가 현금을 주고받는 걸 찍, 사진 찍어놓은 사람이 어딨냐고요.
음.
다 그렇기 때문에 핵심은 공여자의 진술이고 그 진술의 신빙성 문제인데 법원이 영장을 발부했다는 거는 상당히 신빙성을 인정하는 거예요. 근데 이런 어떤 결정이 났을 때 민주당도 그렇고 국민의힘도 그렇고 항상
뭐 잘 가다 왜 그래요?
받아들여야 된다.
<laughs> 예, 그 있는 결정을 일단 받아들이고 그거에 대한 부분에 대한 뭐 예를 들어 뭐 마음에 안 들 수도 있고 그럴 수 있죠.
네, 우리 받아들이잖아. 어. 네. 아 그러네.
음.
그렇지만 그게 사법부인 거예요.
에.
아, 저도 의견이 어, 같습니다.
아, 아 이분 왜 개혁신당에서 이제 나온 거예요?
예.
아 합리적이네.
합리적이시잖아요. 아니, 근데 저도 그 생각인데 사실 그 재판부의 본인들의 입맛에 맞게 어떻게 재판부를 구성을 합니까?
예.
그 말이 안 되죠.
말이 안 되죠, 이게.
아, 제가 그래서 그 제가 그 결정을 존중 못한다는 게 아니라, 근데 변호사님 잘 아실 거예요.
그, 그 믿어, 그 사법부를 믿어야 되는 방법밖에 없어요. 예.
영장 실질 심사 제도 자체가 판사 개인 재량에 너무 크게 의지를 하는 부분들은 있어요. 그리고 이 구속이라고 하는 것이 기소 전에 이십 일까지 가능하고 기소되고 나서는 가끔마다 육 개월씩, 일 년 육 개월씩 구금이 가능하잖아요.
음.
그러니까 사실상 판사 한 사람이 징역에 가까운 이런 형벌을 내릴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 구속 제도의 좀 한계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은 저희가 돌아볼 필요가 있다.
음. 아니 그러니까 이것도 자세히 들어보면 양쪽 의견이 똑같아요.
그런 말씀을 드리는 거죠.
민주당도 사법부 지금 마음에 안 든다. 약간 이런
아유, 민주당은
언제?
의견이고.
이재명 대통령 그 체포동의안 가결되고도 영장
아니 사법부를 존중해야지 이 사람아. 무슨 얘기하는 거야
아니 그러니까 의혹
기각됐잖아요.
지금?
제기가 되잖아요. 의혹 제기가 되고 있으니까
어?
어? 아니 사법부를 존중하고 그래야지.
계속. 예. 그 여기도 지금 권성동 의원
예. <laughs>
아 저기는 말도 안 되는 소리고.
구속장 발부된 거 좀 약간 의아하다라고 하고 있고.
아니 그렇게 떳떳한 사람이 왜 아니 왜
아니 저는 결, 저희는 결과는 존중한다고 하지 않습니까? 근데
아, 결과는
그렇게 떳떳한
민주당은
존중해야죠. 그렇죠,
사람이 그
예.
그렇죠.
휴대폰을 차명폰으로 해가지고 몰래 전화하고 택배기사한테 걸리고 그러냐고.
아니 민주당은 그 영장 전담 판사가 김건희 여사 구속시키고 이상민 전 장관 구속시켰는데 한덕수 전 총리 그 구속영장 기각됐다고 지금 사법개혁한다라고 난리치고 있잖아요. 이런 것들이 지금 문제라고 하는 겁니다.
사법개혁은 그 전부터
알겠습니다. 요거는 아, 민주당이 의혹을 제기했으니 민주당이 이거는 마무리 지셔야 될 것 같아요. 어떻게 하실지 모르겠어요. 뭐 국감에서 할 겁니까? 네.
국정감사에서도 좀 더 제대로 된 어떤 증거를 좀 수집하고 좀 더 제보를 받고.
그 대법원장 나오라고 해가지고 대법원장 좀 국감에 어, 안 나, 못 나옵니까?
예. 대법원장 안 나와요. 예, 안 나와요. 아니 뭐 나오, <laughs> 나올 수는 있어요.
아, 천,
<laughs> 근데 이제
예.
천대엽 법원행정처장이 매일 나오고
예, 지금까지 예,
나오라고 하겠죠.
있어요.
예?
나오라고는 하겠죠.
아니 아니 근데 이제 나오라고 할 수는 있지만 이제 지금까지 관례상 대법원장이 나오진 않습니다.
예.
그렇죠.
음.
예.
그러니까 법원에서는 그 법원 법
법원 행정처장도 대법관이니까.
지금 민주당의 힘이 너무 세가지고 나올 수 있잖아요.
아이고 무사람아, 그 사법부가 독립되어
그렇진 않아요?
<laughs> 아, 국회가 사법부 수장을 불러서
있다니까.
어, 지금 분위기상은 부를 것 같은데.
추궁을 한다는 거는 말이 안, 아니, 그러니까 행정
우리가 쫓아갈 수는 있겠지 대법원에.
그러니까 행정부의 수장인 대통령도 사실 국감장에 오지는 않아요.
예, 그러니까. 그럼요.
총리가 대신 나오는 것처럼 이제 법원에서도 이 대법관 중이, 중에 한 명이자 대법원장 다음으로 이제 법원의 행정을 관할을 하는 법원행정처장이 나오는 거거든요.
예, 네네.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그 천대엽 법원행정처장조차도 그분은 문재인 정권 때 임명된 대법관이에요. 근데 그분조차도 조희대 대법원장이 그럴 뿐이 아니라고 강력하게 얘기를 지금 하고 있다는 거예요, 국감장에서.
음,
그리고 한 발 더 나가서 그 비상계엄 직후에 비상계엄의 위헌성을 제일 먼저 거론한 것도 조희대 대법원장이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렇죠. 예.
그러니까 민주당이 이런 비상계엄 사태와 엮을 게 없으니까 지금 얼렁뚱땅 이런 녹취록 하나 들고 와가지고 이 난리를 치는 것이다.
음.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요거는 좀 지켜봐야 되겠고 민주당의 대응 그리고 명확한 의혹에 대한 증거를 좀 제시를 해줬으면 좋겠다. 왜냐하면 사법부를 이렇게 흔들어서 국민들한테 좋을 건 없다라는 저는 생각이거든요. 그러니까 판결에 대해서 우리가 좀 믿고 예, 사법부에 대해서 좀 아, 신뢰를 해야 되는 것 아닌가라는 생각을 좀 하면서 요 이야기는 나중에 또 업그레이드 되면은 업데이트 되면은 어, 민주당의 또 의혹이 맞는지 어 또 맞을 수도 있잖아요, 사실. 그거 모르는 거니까.
근데 제가 요 요
그때 만약에 맞으면 빰들 다 제일 준비하고 있어.
예. <laughs> 예.
말했어.
아, 일렬로 서 있으니까 다다닥 이렇게 때려주시기 바랍니다.
어.
예. 제가 일렬로 서 있을 테니까.
아 제가 요 말은 꼭 그 시청하시는 분들한테 하고 싶은 얘기는 또 우리 정치권에 하고 싶은 얘기는 이런 거예요.
네.
그러니까 양 당이 이렇게 자꾸 뭔가 불신하고 자꾸 이런 메시지를 자꾸 내고 뭐 대법원장이 이렇게 자꾸 이렇게 되니까 일반 재판을 받는 국민들도 불신해요.
음.
그러니까 변호사한테 찾아와 가지고는 아니 당신 누구 판사 알아 몰라 뭐 그 사람한테 이렇게 얘기하면 다 이렇게 해주는 거 아니야? 그 판결이 나도 승복을 안 하고 승복을 안 하니까 또 항소하면서 또 법률 비용이 발생하고 승복 자체를 안 하는 게 이게 사실은 이 정치권의 영향도 굉장히 커요.
음. 네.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도 좀 많이 좀 우리 정치권에서 좀 자정을 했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아, 좋은 말씀입니다. 알겠습니다. 어쨌든 이 이야기 마무리하고 강성필 부대변인 말이 맞으면 저희가 뺨을 맞기로 하고 <laughs> 많이 틀렸다.
아, 틀리면 이제 한 대씩 세 대로.
그럼 일단 예. 예. 아니 엎드려 뻗쳐부터 일단 머리 박아부터 일단 시작하고 방송 한번 <laughs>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